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 팀장입니다. 네, 앞에 보이시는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링컨 에비에이터 차량 3월부터 아마 판매가 다시 재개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은 고객님들이 기다리셨죠? 네, 그만큼 문의도 정말 많았는데요. 지금 2월 조건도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면서 한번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2월 조건도 정말 좋은 조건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기본 할인에 더하기 추가로 평생 엔진오일 무상 혜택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추가로 또 2월에 계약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 추가 할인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한 번에 들어가는 프로모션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들어가는 시기는 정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에비에이터 지금 혜택 좋을 때 구매하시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에비에이터처럼 한번 구입하시면 이제 오래 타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앞서 있었던 혜택, 평생 엔진오일 쿠폰 같은 혜택이 있으시면 정말 고객님들 차량을 타시면서 유지 관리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 큰 체감이 들 정도로 비용을 많이 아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새 뭐 문의가 많이 오고 계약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뭐 문의를 할 때 보면 이제 고객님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이 있으세요. 에비에이터 이제 차량이 크기 때문에 뭐 크기가 이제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요? 아니면 꼭 리저브 말고 뭐 블랙라벨이 꼭 필요한가요? 라는 이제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뭐 리저브의 장점, 단점도 있고 뭐 블랙라벨의 장점, 단점도 있기 때문에 뭐 오늘은 이제 블랙라벨 차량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에비에이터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작은 차는 아니죠. 큰 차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큰 차를 구입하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가족들을 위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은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뭐 블랙라벨이 꼭 필요한가요? 라고 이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제 생각에는 블랙라벨 등급은 정말 뭐 숫자로 설명하기 어려운 차, 뭐 쉽게 말해서 뭐 문을 닫을 때의 감각이나, 그 다음에 뭐 시트에 앉았을 때의 뭐 질감, 그 다음에 뭐 주행할 때의 정숙함, 그 다음에 뭐 스피커로 음악을 켰을 때나, 그 다음에 고속도로를 뭐 조용히 달릴 때나, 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아, 이래서 이제 뭐 블랙 라벨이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뭐 시승을 해보시고 뭐 리저브를 선택을 하셨다가 블랙 라벨로 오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요. 네, 뭐 블랙 라벨에서 리저브로 가시는 고객님들도 많기 때문에 정말 이거는 고객님들의 성향 차이이기 때문에 뭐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 라고 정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저에게 연락 주시면 고객님들에게 어떠한 차량이 맞는지 상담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상담하면서 또 한 가지 질문을 해주시는 게 있으세요. 이제 3월에 리콜이 해제가 되면 그때 계약 들어가도 되지 않아요? 라는 고객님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것도 뭐 맞는 소리는 맞습니다. 네, 당연히 고객님들께서 뭐 리콜이 해제되고 뭐 바로 출고가 되게끔 그때 계약을 들어가셔도 되겠지만 안 좋은 하지만 차량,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차량 색상을 빠르게 선점하지 않게 되시면은 원하시는 색상이 다 빠져버릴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차량을 저도 판매를 하다 보면 뭐 고객님께서 조금만 더 천천히 생각해 볼게요. 뭐 추후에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 있다 연락을 주시는 이제 고객님들이 간혹 계신데요. 그랬을 때 이미 원하시는 색상이 다 빠져서 원하시는 색상을 구입을 못 하시는 고객님들도 간혹 계셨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조금 빠르게 네, 계약을 걸어서 원하시는 색상을 네, 이렇게 잡아놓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뭐 차량 리스, 그다음에 뭐 렌트, 할부, 현금 모든 방식을 제가 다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뭐 고객님들마다 뭐 어떠한 방법이 유리한지는 뭐 제가 상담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뭐 고객님들마다 뭐 월 납입금, 뭐 총 비용, 뭐 유지비, 그다음에 뭐 보이는 그대로 비교를 해서 고객님들에게 부담 없는 선택을 제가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를 뭐 처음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그다음에 차량에 대한 뭐 전문가이신 고객님들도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잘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말은 꼭 짧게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링컨 에비에이터, 네, 2월에 계약하고 3월에 출고해 주시는 이제 고객님들 한해서 제가 누구보다 많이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뭘 더 해주겠다, 뭐 더 해주겠다 이렇게 영상상에는 이렇게 적을 순 없지만 정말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한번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량 뭐 계약부터 이제 출고하는 순간부터 뭐 차를 타시는 내내 정말 좋은 영업사원이 옆에서 대어드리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간단하게 한번 영상 촬영해 봤는데요. 뭐 큰 틀로 나누면 총 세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2월 조건, 네, 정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평생 엔진오일 혜택 체감이 생각보다 많이 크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블랙라벨 모델은 리저브와는 또 다르다라는 이런 점 한번 설명드리도록 했고요. 정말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뭐 견적만 뽑아봐도 뭐 비교만 하셔도 되고요. 뭐 시승만 하셔도 됩니다. 네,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정말 전국 최고의 조건으로 최고의 차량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포드링컨과 끝까지 구본경 클래스의 구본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